안녕하세요.
저희는 형이 오늘 해볼 게임은
미니 티비입니다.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를 해볼 건데요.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빠이빠이빠이.
파이트! 빠바바바바파이트!
어제 깨는 거 해서 기드기블 팝스타 출발합니다.
네, 출발합니다.
위. 어, 없어졌어.
아, 그래? 그래도 괜찮지.
그러면 드림 신정.
어제 다크메타 나이트였나?
어, 첫 번째가 디디왕, 두, 세 번째가 다크 메타나이트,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니, 네, 네 번째가 도파.
독파. 아빠 다크메타 나이트 해줘.
알겠어.
띡띡띡띡. 나이스.
오케이, 다크 메타나이트.
다크메타 나이트 출발합니다.
따란, 따단. 그리고 돌진하면서 위로하고 빠르게 해서 차.
응. 우와, 진짜 멋있다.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러면 더.
오,
그리고 날아서 분신술하면 더 많이 나와.
오, 나이스. 멋있. 바로바로 리브 리조트 출발.
리프 리조트 가보겠습니다. 능력을 증가시킨다.
오다다다다 차.
그리고 얘 여기서는 다르게 움직여.
오, 얘 튜브 너무 귀여운데? 쉥쉥쉥.
그리고 얘는 다르게 칼질해.
X자 표시로 칼질하네.
어, 나 저거 먹을래. 아, 나 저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그거?
프렌즈 하면서 먹기.
혼자
나 프렌즈 먹을 거야. 오, 먹고 먹고 먹고.
자, 어디 가? 어머,
그리고 친구 파라솔 빌리기.
아주 우산 친구들만 모여놓네.
봐봐.
어? 오, 우산 공격.
무상 공격이. 그리고
파라솔.
환기 담갱 파라솔. 야, 얘들아, 여기 덥지? 그늘이 있어, 그늘. 아빠 손 들어봐.
부아!
아빠 손 들어봐. 가라?
오, 얘 물 능력이 있네.
어, 얘 무슨 스플래시 소드. 그리고 그거 발사해서 검기타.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했어? 오!
멋있지? 그리고 방향 전환도 돼. 방향 전환.
허, 후어, 후아!
근데 방향 전환도 된다고.
왜?
봐봐.
이렇게? 오, 진짜네?
오.
위로도 올라가네?
이거는 나르면서 해야 돼.
어.
나르면서 앞으로 대시하면서 앞으로 타.
오케이, 좋아요.
대시하면서 앞으로 공격.
오, 차다다다, 차!
멋있지?
어, 완전 멋있어.
다크메타나이트.
기술이 아주 화려하고 좋구만. 휘용,
잠깐만, 여기서 불친구 해야 되고.
휘용.
찌우.
친구 차.
와!
아빠 불능력 한번 받아봐. 손 들어봐.
파라솔.
아니, 아니 아빠, 아빠도 불 붙여게.
야, 불 붙일 거야. 아, 이거 끝나야겠다. 붕.
이제 손 들어봐.
오케이.
이제 손 들어봐.
알겠어.
그럼 제가 불 줄 거거든.
불 좀 주세요, 불씨.
그럼 근데 불이 더 멋져.
아, 그래?
칼이 더 멋져. 봐봐.
오, 이글이글 수아.
그리고 검기도 날려봐. 방향 전환까지 다 해.
오, 이거 왜?
이거 파로 되게 좋다. 이거 서커스 할 수 있어. 파로 서커스. 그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다 차 하면 위스피우드한테 아빠 그거 잘 될걸?
어.
위스피우드는 가만히 있잖아.
왜? 아, 그렇네. 나무니까.
나물이야.
<coughs> 나물이라고?
<laughs> 나물?
<laughs> 나물이야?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래로 가. 오,
아주 좋구만.
오, 죄송합니다.
가자, 가자! 파라솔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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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소라게 물고기 녀석.
또라라라라라라. 물고기 소라게 녀석.
잠깐만.
소라게 녀석.
여기 버튼도 있으니까 잘 따라와.
버튼?
야, 여기 버튼 있어.
아,
무지개도 있고. 무지개 그, 이거 무지개 퍼즐. 무지개 퍼즐도 아까 검은게 그 어떤 그림 그려져 있었잖아.
어. 음.
그게 아직 우리가 알, 안 발견했다는 뜻이야. 그 무지개 그거랑 버튼.
아. 발견해야지 그게 변하는구나.
변해. 색깔이 변해. 오.
샤!
더 방향 전환할 때 아래 중 아빠 아래 중간 위로도 할 수 있어.
와세! 어, 그래. 갑니다! 촥촥!
추.
촥촥촥!
멋있지 근데 그거.
어, 이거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아빠 그리고 그리고 계속 연타해봐.
와세! 어.
계속 그냥 공.
촥촥촥! 촥촥촥촥촥!
그러면 뭐가 나와. 잠깐만 여기 물이 지금 있거든.
파라솔. 파라솔 친구들.
오오.
우리도 좋아해, 파라솔 친구들. 차! 가지. 치우, 치우.
무지개 우리도 아!
터집니다! 터지지!
오 오.
터져! 붕!
우유!
뿌요, 뿌요.
어, 나 내려온다. 어이,
<laughs> 귀엽구만.
여기 버튼이 있어. 봐봐.
어떤 버튼?
여기에 이 빨간색 버튼이.
응. 아하.
딴딴따단.
자.
Extra stage open.
아하.
Extra stage open.
이걸 눌러야 어떤 새로운 게 스테이지가 오픈해.
드림 신지가 드림 신전이 오픈할 수도 있고
그 심지 어떻게 생긴 심지입니까? 드림 신지. <laughs>
<laughs> 드림 신전이 오픈할 수도 있고 엑스트라 스테이지가 오픈할 수도 있고. 우리 이거 파로라고 연습하자.
간다! 드림 신지!
짜봐라! 아! <laughs> 드림 신지래. 그래서 하고 나 소드 먹을 거란 말이야.
오, 나 먹을 뻔했다.
나 소드 먹을 거.
오.
오, 나 불, 불, 불. 봐봐. 나도 아빠랑 거의 똑같은 거 있어.
맞아.
봐봐. 우리 같이 해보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아직 다시. 호추, 이거 봐봐, 봐봐.
어. 오, 비슷해.
비슷해, 조금.
역시.
소드끼리 하니까 봐봐. 아빠, 내가 알려준 거 있잖아. 아빠, 내가 알려준 거 있잖아, 그거.
어. 알려준 게 많은데.
그거 다 써봐. 병가, 번갈아 가면서 다 써봐. 어, 나 무적.
빨리 부숴주세요.
무적, 무적, 무적. 무적, 무적 캔디 먹어.
가자.
다 먹어.
가자. <clears throat> 우리는 천하무적 커비 특공대
커벤져스거든.
커벤져스 나가신다.
아마 그 노래를 좀 부르지 마. 그 아이들이나 부르는 노래야.
<laughs> 이건 아이들이 보는 거구나.
어후.
간다.
딱딱딱.
더더더더더 쳐!
뻥뻥뻥뻥. 아빠 봐봐, 아빠. 아빠도 그거 대시 이거 위로 해서 해봐.
오, 나 저거 먹을 순 없어요.
대시 위.
와!
오, 오, 오.
오!
나 저건 내가 먹어야 돼.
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 아빠 그 이거 있잖아.
뭐?
나도 그거 할, 잠깐만.
이거?
생선 요리 빠리 딴딴딴딴.
생선요리 나도 줘요.
오, 이거 내
고추 조금, 고춧가루 조금, 스시르 변함.
아! 프렌드 찜 대점. 프렌즈를 대점했어.
아주 맛있구만요.
어, 이거다. 무지개.
오케이, 나이스.
이거 물 색깔이랑 너무 비슷해서 못 먹을 뻔.
나도 못 봤어. 어.
너무 햇빛이 여기 있어.
못 알아봤음.
알아, 물속에. 자, 우리 시작. 점프!
아, 이번엔 별로 안 됐다. 이 등?
오!
오, 오케이.
둘 다 이 등.
팀 보너스.
어, 근데 뭔가 나랑 닮은 것 같은 느낌? 닮은 느낌?
아하.
닮았지 않아?
어.
닮았지 않아?
아주 아주 닮았습니다.
오케이. 두 개만 더 얻으면 돼. 오, 세 개 얻어지네?
오, 됐다!
오, 귀여워.
오, 첫 번째 라이벌이 완성. 디디디가 나왔는데요. 첫 번째 라이벌이 나왔어요. 처음 다음 스테이지.
Go go!
어, 엑스트라 스테이지 우리 먼저 가자.
그래.
에코스 엣지. 뭐 엑스트라 스테이지 인사이드 아일랜드.
엑스트라 스테이지 하나 갑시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변해.
가자.
어, 이거, 어, 이것도 무지개, 이게 무지개 하나 있나봐.
어, 이것도, 이것도 하나, 하나 주네.
근데 아빠, 아빠 봤지?
어, 봤어, 봤어.
여기 나 거미 먹을래, 나 거미 먹을래. 아, 봐봐, 봐봐, 봐봐.
어?
쭉. 그리고 나 프렌즈. 얘들아, 우리 놀이동산 가자. 자, 여기 놀이동산, 놀이동산 거야.
오, 샤. 또잉.
프렌즈 바운스.
레드 바운드.
또 띠용.
띠용. 나이스. 오, 고치로 만들어버려.
그리고 나 가까, 저 가까이에서 하면 잡아 던지기가 돼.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쟤 잘못하면 자니까 조심해야 돼.
제 꿈도 제
띠용.
꿈 노디. 프렌즈 몬스. 아빠 이거 올라타면 돼. 이렇게 올라타면 가시를 피할 수 있다고.
오, 어떻게 가시를 피하냐 저게 도대체. 자, 들어가자.
저 가시 피할 수 있어.
그러게.
저거는 무적 판정이야, 저게.
자, 갑니다. 저저파.
뿌용? 뿌용?
역시 곤충 타입에는 불 타입이 제맛이지.
뿌용? 내 하늘에 올라가 보게.
자, 간다. 불 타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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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
오, 엄청 뛰어넘었어.
봐봐. 여기도 이거 사용해서 올라가야 돼.
또잉 또잉 또
또잉?
또잉 또잉
또잉? 잠깐만, 이거 하고 있다가
또잉
또잉?
또잉
또잉? 방향 전환도 가능.
또잉.
아빠, 버, 아빠, 버, 방향 전환 가능.
오케이.
아빠, 반향 전환 가능이야.
그럼 터뜨려.
아빠?
오케이.
반환 전환, 어, 반환 전환.
방, 방향 전환? 방향.
방향 전환.
<laughs> 발음이 잘 안 되네. 차!
뿌용.
반환 전환이란 반환 전환!
추호! 반환 전환이라는 반환 전환!
민영이가 얘기하는 반환 전환?
조용?
조용? 조용?
조용조용한 조용조용.
조용 조용 하라고?
배고프다.
조용?
음식 먹고 싶다. 좀 깔아놔.
차.
뻐지 뻐지.
촤!
오, 물속에 빠졌어.
오, 나 그냥 이거 건너봤어.
물속에 빠졌어.
오, 그러게.
어, 잠깐만, 저거 풍선급인데 저거? 완전 적도. 뽀요 뽀. 오, 공기포 발사. 공기포.
공기포 칼.
공기포. 나 도망가고 싶어. 나 아무 능력이 없다고. 메타나이트 부탁해. 메타나이트 기술 좀 보자.
오케이, 걱정하지 마. 오, 여기.
아빠, 미, 메타나이트 기술 좀 보자. 메타나이트, 메타나이트 기술 좀 보자.
아니 근데 풀을 쓸 수가 없어.
얘들아, 나. 오, 오, 오.
그냥 열심히 베어 가르기를 할 뿐이야.
베어 가르기. 그거 베어 가르기는 포켓몬 기술 아니야, 아빠?
어, 맞아. 근데 얘도 할 수 있지.
아빠 그거
베어 가르기!
X자 가르기 아니고?
X자 가르기!
다크 X자 가르기. 오, 먹을 거, 먹을 거. 나 먹을 거다.
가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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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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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쉐어. 쉐어.
공기포, 공기포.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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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망, 망, 망. 마오, 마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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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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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파파파!
한 바퀴 돌아야 돼.
날 너도 아닌데 나 게임하는
어, 아빠 이거 박자가 있어. 빨강, 노랑, 노랑, 빨강, 노랑, 노랑이야.
박자야?
그게 박자야. 어,
빨간. 오, 어, 봐봐, 봐봐. 이렇게 하잖아?
아빠 여기 햇빛 들어오지 않아?
응.
햇빛 들어오지 않아?
어.
그럼 여기에도 숨은 길이 있어.
오.
아빠 내가 여기서 해볼게.
오이.
봐봐 아빠 여기 저기 그림.
빠시기?
아빠 저기 그림.
어디 뭐야?
릭, 리카인이잖아, 릭. 저거 이제.
어, 햇빛 들어오는 걸 아주 정확히 파악했군.
오, 잠깐만 내가 길을 버리고.
먹을 거 있습니까?
어, 나 저거 크래쉬 러시.
쏙.
그러면 봐봐. 가라!
여기서 와!
이야!
살려줘!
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니 왜 우리한테 쓰는 거야?
저거다! 크래쉬 러시. 이게 크래쉬 러시라는 프렌즈 기술이야.
아니, 나가서 쓰지 그랬어.
그냥 그냥 썼어.
여기서 쓰면 딱 좋았을 텐데 말이지.
이건 별거 없어. 그냥 별거. 아 맞다. 이거 다음에 보스잖아.
보스한테 딱 하면 돼.
아니 아빠, 아빠 같이 가. 같이 가. 나 아빠 나 플라즈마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 좋아.
아, 나 알고 있다고. 이거 나 이거 쓰고 싶어서 그랬어.
자,
잠깐만 내가 전기 충전 먹고 가자. 잠깐만 전기 충전, 전기 충전, 전기 충전.
두, 쳐,
아빠 이러면서 공격된다. 이러면서 공격해.
쳐. 위에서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전기 발사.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오, 분신술?
풍신술?
빠세! 찍어버리기. 오, 네네네네네네네.
풍신술?
포신술?
나 내가 suplex.
방금 풍뎅술?
Suplex.
풍뎅술?
풍대술 아닌 건 suplex거든.
슈풍뎅술? 슈플렉스 풍뎅술? 잠깐만.
Suplex 풍대술이래.
와!
근데 우리 생명력이 벌써 사십칠 개야. 오, 나 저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어차피 금방 없어져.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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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띄우면은 전 십, 십 분에 열 마리씩 사라집니다.
<laughs> 라라가 있어. <laughs> 라라 씨 오면 진짜 이십세 열 마씩 사라져. <laughs>
쥐야파세! 이번에 이 오케이.
점프. 이거 삼인데?
그래도 팀 보너스, 팀 보너스, 그래도 팀 보너스 중요합니다.
이모나. 너무 약하게 눌렀어.
음. 그런 느낌?
여기서도 퍼즐 하나 얻고 인사이드 아일랜드
안 나오나?
네코스엔지 가보겠습니다.
가자. 디스커버리처럼 막 그 숨어있는 미션들 찾는 것도 재밌을 텐데.
맞아.
좋아!
아빠 여기서 아빠가 필요해. 마, 두피 마사지.
왜 내가 필요해?
두피 마사지 때리기. 얼음 피, 여기 얼음 녹이려면 불 필요하거든.
아, 우리 친구 또 있잖아. 불.
어, 버닝 레오. 잠깐만. 근데 나 두피 마사지 돼. 두피 마사지 봐봐.
그냥 집어넣어.
두피 마사지. <laughs>
뭐야? 한 바퀴 돌아?
아빠, 아빠 그거 기억나? 두피 마사지 디디디.
어, 기억나지? 마세 이거 눌러볼까?
아, 나 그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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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두피 마사지 하고 해주고 싶었는데 두피 마사지. 아, 나 쟤한테 두피 마사지 해줄래.
오케이. 가라. 에스테틱 공격. 두피 마사지.
두피 마사지. <laughs> 두피 마사지.
어.
두피 마사지. 난 두피 마사지가 너무 최고인 것 같아.
냄새나. 어, 근데 방금 민혁이가 미니가 지금 그냥 부신 것 같은데.
어, 어.
나는 아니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얼음 무식이 아니야. 오, 나 펀치 날려버리기.
펀치 날려버리기.
펀치기?
번치기 잡치기.
아빠. 두피 마사지 날려버리고.
부. 눌러주세요. 오, 별.
아빠 일로 와봐. 알려?
안돼.
허션? 브랜드 던지기. 아빠, 아빠가, 아빠가.
오!
<laughs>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이렇게
근데 아빠, 아빠가 놓고 싶으면 그거 뭐 나오거든.
뭐가 나와?
이렇게 이거 움직이는 게 나와.
어,
그럼 그거 흔들면 돼.
그래.
흔들면 그게 나와. 그렇게 빠져나올 수 있어. 애가 잡은 거를.
오케이.
나 뒤에, 나 뒤에 두피 마사지.
샤! 두피 마사지 여기 위에 봐.
응? 어, 풍선.
푸선?
풍선. 아, 저거 마이크.
오, 못 먹었어요.
아니야, 이거 들고 갔다가 다시 먹어. 능력 잘 가.
능력 잘 가.
응? 마이크. 오, 신기술 마이크가 나왔는데
지금 이어폰을 끼고 있습니다.
이어폰.
헤드셋. 부와, 차.
오, 오, 이거 확성기를 들고 오네.
아니, 너무, 너무 그냥 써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아빠가 내가 했잖아.
아, 여기 또 있구나. 아직.
와!
오, 안 달았죠. 마지막!
훗!
와!
슈하!
라커!
제 드레스포. 오, 바로 끝나버리기.
오, 한방 컷. 한방 컷.
해머. 나 물 줘. 아니, 나, 나 불 줘. 어, 그, 아, 근데 있잖아.
방금 물조라고 했는데, 근데?
이러면 이 망치 타버리는 거 아니야?
그럴지.
불, 불이 삼 단으로 한 다음에 폭! 오!
오!
두두두두두.
손까지 떨어져.
땅. 땅!
차!
아, 잠깐만.
차!
어! 어, 내 능력 없어졌다.
어디 갔어?
내가 해머 날리기 했어.
이것도 해야 되는데.
안 돼! 아, 이런 걸 있으면.
방법 없을까? 방법 없을까?
스톤 있어야 돼, 스톤.
저 위에 올라가 보자. 아까 여기 해머 없을까?
어, 없어. 그건 보스라서.
어, 그냥 가. 슈아, 해머 날라버리는 차. 해머 없어.
해머 날리기가 딱 한 번밖에 못 써서. 어, 잠깐만. 아까 그거 뭐 연기 같은 거. 아.
해머 날리기는 우리 그 디디디 대학만 할 수 있는 소리가 있어.
아, 잠깐만. 아빠, 아까 거기에 무지개 거기 있었던 거 아니야?
모르지.
가보.
그랬다면 우리는 이번 판에만 모르는 거야.
아니.
자, 갑시다.
아이.
뭐야?
<laughs> 잘 보였어.
그만 자, 이 녀석아!
오호. 또 가, 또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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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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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또, 또,
또리, 또리, 또리. 암.
또 가? 또 가?
아니, 내가, 내가 일어나, 일어나, 이거 일어나.
갑시다.
오. 아빠, 나 좋은 수가 있어.
어.
아, 거기 있어봐.
어디?
어, 거기 스톤. 아, 여기 있어봐. 아, 여기 있어봐.
어.
여기 있어봐.
어.
내가 그냥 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태 타고 갈게.
오케이.
아빠가 잘해. 아빠. 아빠가 맞으면 내가 내가 떨어지니까 조심해.
오케이. 그럼 떨어뜨려야겠군.
안 돼!
근데 우리 지금 하나도 없네. 저기가 망치도 없네.
어? 아!
방법 없을까 이거? 잠깐만.
아까 스톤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여기 스톤이 있었어. 어, 런닝머신! 런닝머신으로 가.
가자.
런닝머신! 런닝머신! 런닝, 아!
우리 가자. 스톤이 있었다고?
왜 여기 스톤이 분명 있었거든? 아까 분명 여기 스톤이 분명 있었는데.
분명 스톤이 있을 것인가? 오, 있다.
오! 이거!
나이스.
이거 내가 이거 말한 거야.
뭐, 너도 자지마. 그만 자, 이 녀석아. 오케이.
오! 나 이걸. 아빠. 솔직히.
쿵.
스톤, 스톤, 찍기!
쿵. 나이스.
이거 말하는 거야.
오케이.
아빠 잠깐만.
요거죠.
어, 이거 끝! 오! 아빠!
오, 다크 메타 나이트 멋있다.
아빠 이거 바람에서 끔찍도 안 하는데? 뭐, 뭐, 뭐?
끔찍
오. 근데 아까 거기가 그 레인보우 그거 있었어요?
어.
아니었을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 나 저거 나 클린 먹을래. 아, 아, 내 스톤.
부.
근데 이거 무적이야, 내가. 나 그리고 나 이거 힘도 받을 수 있어.
부. 컬링.
스플래시 컬링.
갑시다. 오, 타세요. 탕탕탕, 탕탕탕.
오, 내가 돌인데, 돌인데 뭐야?
차. 오, 나이스. 차. 차. 탕탕. 어디로 갈 것인지. 탕.
일 초 만에 겜.
탕. 붕.
두두두.
탕탕탕. 탕탕 특공대 탕탕탕.
바로 해버리기.
탕. 나이스.
나이트.
여기 여기 들어가지고 이 녀석
찍어버리기.
그냥 찍어버리기. 포스.
헛! 찍기.
뽀뽀 좀 합시다 얘들아.
히, 시트.
그? 오, 이거 뭐야?
프렌즈 다리. 프렌즈 다리에 보겠습니다.
프렌즈 다리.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프렌즈 다리. 그냥 바로 해버려.
그냥 바로 건너가면 되네. 프렌즈 다리 반짝반짝하니까 이쁘다.
어. 바로 해버리죠.
짜잔. 우와!
좋았어.
이거 계속 바뀌나봐.
좋았어. 오, 멋있다.
오, 울트라 소드! 울트라 소드! <laughs> 생선 들고 있음.
좋았어.
오, 이거는 타란자! 이건 타란자, 커비, 돌.
어, 이게 아빠 봐봐. 돌 했을 때 이게 탁 쳤을 때 네가 풀면 아빠가 때려서 푸는 것 같아. 가자.
맞아. 그런 것 같아.
도착!
오, 또 프렌즈 다리. 또 프렌즈 다리죠?
프렌즈 다리죠? 이건, 이건 좀 어렵겠지?
또 프렌. 아니, 엄청 쉬워.
엄청 쉽나요?
우후.
튕겨!
튕겨 버리기. 저 원디야 빨리 가.
튕겨, 튕겨!
윈디야 빨리 가. 너 윈디. 너 윈디야.
이름이 윈디야, 윈디?
제 이름이 윈디. 오! 어, 여기 있었어.
와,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다행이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진짜 다행이었다.
아까 그거 못 먹는 줄 알고 다시 해야 되나 이 생각했는데. 가자.
스톤, 아, 여기서 그거 있잖아.
한 바퀴 돌아?
이거 한 바퀴 도는 거. 아빠 그 여기 있잖아. 아니, 거기 말고.
오, 아빠 들어갈 뻔했어. 뭐해?
잠깐만.
어?
나 좋은 수가 있어. 로켓 친구하고 버닝 레오 하고 여기서 여기서 스톤 쓰고 스톤 쓰고.
어. 응?
아, 안 되네. 한 명 들어와.
없는데?
아빠, 아빠가 돌아와. 내가 여기 있어.
지금 몇 바퀴 돌고 있는데 안 움직이는데?
아, 그래? 아, 내가 돌아야겠다.
안 나와? 응.
내가 도는 거. 오호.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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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비가 돌아 돌아.
잠깐만. 여기서 내가 웃긴 거 보여줄까? 빠밤.
어. 못 들어가!
어, 들어가죠?
짜잔.
세 명밖에 없음.
응.
근데 여기서는 아빠가 한 명밖에 없다. 봐봐.
응.
한 명밖에 없음.
오케이, 이제 시간 끝났어. 자, 가자.
점프!
점프! 과연 이 등.
오! 오, 뭐야 이거?
짜잔!
역시나 다크메탈 포스가 엄청 멋있다니까.
다음에는 여러분들 어떤 걸 끼야 되냐면요.
어, 독반 친구, 어, 다른 녀석 친구하고 가자.
어, 아니 일단은 어차피 새로 없어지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 다음 미션이 뭔지 한번 구경이나 좀 해보자. 다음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다음 우리 어딘지 구경하고 좀 가자.
네, 자, 자. 어디?
다음 스테이지는 네이처스 네이블이라는 용암 스테이지 같은데요.
오케이. 다음에 한번 용암 스테이지 깨보도록 하고.
이 용암 스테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바이바이.